자, 오랜만에 뉴비 계정 들어왔습니다. 시즌 서버 이후로 뭘 해야 될지 모르는 뉴비분의 아이디를 한번 돕고자 들어와 봤고요. 기본적으로 barrack부터 쓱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. 퀘스트 깨면 주는 거 정도 이렇게 해놓고 계시고, 이번에 시즌 서버 하시면서 슈퍼를 뽑느라고 돈이 없으신가 봐요. 그죠? 이게 시즌 서버의 문제가 무과금 유저들이 큐포를 뽑을 수 있는 건 좋아. 근데 큐폴 뽑다 보면은 다른 내실을 다 놓치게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현질을 안 하면 게임하기가 힘든 그런 상태가 되기도 하거든요. 그래도 여기서 좀 더 견디면서 캐릭터 조금만 더 키우시면은 금방 괜찮아질 수 있으니까 인내심을 가지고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이제 최대한 레벨업 빨리 하시고 그러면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 업그레이드 안 해도 돼요. 얘는 오 레벨까지만 하면은 쓰는 거 다 만들 수 있거든요. 만화고기까지만 만들면 돼서 요거 레벨업 할 것도 스탯 올리는데 더 쓰세요. 임무 게시판은 어, 이대로 구 레벨까지 찍어주시면 되고요. 좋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현재 백팔십 레벨. 무기를 아직 하나도 못 만드신 건가요? 지금까지 이거 한 번도 못 만들어서 아예 못 들어서? 아, 그렇구나. 지금 무기를 파밍을 해야 되는데 기도를 전혀 못 돌고 계신다고 해가지고. 오케이, 좋습니다. 뭐 아이템은 지금 시점에서는 참, 음, 그래도 불속성 맞춰 놓으셨고 십칠 강 어, 일단은 좋은 무기 끼고 계시고, 파바이수 사 레벨, 어, 쿨감이 이십사 점 칠육 퍼센트 거의 다 맞추시긴 했네요. 템은 이제 전반적으로 무난하게 잘 하셨는데 지금은 일단 요거 우리가 블록을 좀 올릴 필요도 있고요. 블록 살짝 요거 하나 껴서 올려줄게요. 요거 준비는 해놓으신 것 같아. 그지? 자, 아크 완벽하고요. 아크는 명중, 명중, 명중 블록. 그래도 최대한 잘 뽑아 놓으셨어요. 전반적으로. 이거를 써서 블록을 이십팔 퍼센트. 좋습니다. 그래도 뭐 강화도 최대한 하시고 뭔가 방법을 찾으려고 열심히 노력한 느낌이 나는데요. 일단 이거 십 강까지만 찍어봅시다. 이것도. 이것도 에이치피 늘어나는 거라 또 무시할 수 없거든. 한 틱으로 살아서 버티면은 어떻게든 또 돌아지는 게 기돌이니까. 어? 라이트닝 메카? 여기까지 일단 했고, 카드는 이거 쿨감 카드 하나 끼셨고, 아, 이십 퍼센트에서 사 점 칠육을 요걸로 채우셨구만. 명중에 보공에 스피증에 블록 카드까지 최대한 잘 하셨는데? 좋습니다. 일단은 여기까지 왔고, 그러고 이제 스킬 보면은, 어? 요거 왜 안 찍었어? 어?
이거 뭐야? 이 공짜 패시브 이거 치명타 발생 육 퍼센트 공짜로 늘어나는 걸 안 찍고 있었네. 어? 찍으시면은 치명타 육 퍼센트가 그냥 늘어나거든요. 이거, 이것도 안 했어요. 이거 봐봐. 설치 시간 삼 초 증가. 설치 시간 삼 초 증가면 rapid cooling 삼 초 증가, 구름트랩 삼 초 증가. 얼마나 더 안전하겠어요, 그죠? 요런 거, 요런 거 이제 머스키티어에 몇 안 되는 공짜 패시브를 지금 안 찍으셨다는 거 들어와 보길 잘했군요. 저런 거는 안 들어와 보면은 평생 몰라. 여기다 데스퍼를 넣으라고? 강화가 높아서 또 해볼만은 하겠다. 가성비 좋은 놈들로 블럭 위주로 좀 사시면 캐릭터가 조금만 더 버티면 되거든요. 제가 보니까 캐릭이 조금만 더 버티시면 딜은 충분해. 지금 강화가 잘 돼서 너무 다행이야. 지금 블록 삼십 퍼센트까지 찍었고, 내가 봤을 때 다이아도 한 백 다이아 지금 골드로 바꿔가지고 과감하게 선택을 해야 돼요. 아, 다이아 나중에 쓸 일 있지 않을까? 아, 아껴야 되는, 안 돼! 안 돼. 내가 그냥 해버릴 거야. 아시겠죠? 이렇게 가야 됩니다. 저의 메멧 쿨라그를 선택하는 그 과감성, 거기서 이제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요런 거 십사 골드에 블록 올라가는 거, 요런 거만 좀 사면 돼. 가격 좀 싼 거 좀 올렸습니다. 일단 좀 블록도 최대한 형편 내에서 최대한 챙겼고 방어 스킬도 좀 더 챙겼으니까 한번 봅시다.
지원
좀 맞고 버텨지죠? 지금 댐감 떡칠을 해가지고.
다시 앞장서겠습니다.
좋아 좋아. 현재까지 no death.
또 다른 시작입니다.
여기까지 no death. 여기까지 no death. 깬다. 깰 것 같아, 그지? 마리아가 레벨 좀만 찍어주면 버틸 것 같긴 한데, 마리아 키울 바에는 라이마에 투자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지금.
포기하지 않을 겁니다.
아! 이건 쩔수다.
다시 앞장서겠습니다. 지원
근데 소크가 없으셔서 좀 문제네. 원래 소크 쓰면서 깨야 돼요. 그냥 한 판에 소크 하나씩 쓴다는 생각으로. 깼지? 깼어요. 근데 이게 상황에 따라서 이, 삼 데스까지 갈 수도 있어. 잡몹전 자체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문제가 없는 상태가 되었다. 지금 소크도 없으시잖아. 내가 좀 추천하고 싶은 거는 두 가지를 동시에 파밍할 수 있는 대성당 참회로 요런 데 가시면은 여기 필보 자리가 두 개죠. 필보가 나오면 둘 중에 하나에서 나온다는 뜻이야. 그래서 여기서 필보 자리에서 사냥을 하셔도 몬스터가 좀 많아요. 여기 한 일요일쯤 되면은 사람들 좀 오는데 평일에는 사람 거의 없어. 몬스터 많으니까 몬스터 잡을 때마다 이게 경험치가 오르거든요.
때로는 작은 행동으로 운명이 바뀌기도 하죠.
그냥 숫자 카운팅이야 이거는. 높은 거 잡나 낮은 거 잡나 똑같아. 근데 여기서 잠수 태우면은 필보가 만약에 나왔을 때 필보 사냥이 바로 가능하죠. 그러면 여기서 큐브를 드셨을 때 여기서 소크를 또 획득을 할 수 있어. 뽑기권은 물론이고. 우리가 지금 자살을 하실 거면은 여기서 필보 잡으면서 팔로우 레벨업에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. 오케이, 바지 샀습니다. 바지. 바지 또 올려주셔서 하나 샀고요. 이 친구 어 십오 퍼센트 지금 만들어져 있네. 이거 끼고 요 쿨감 카드 빼도 이십오 퍼센트 찍히죠? 이제? 그러면 요, 요 한 칸, 요 한 칸이 이제 프리해진 거야. 여기에다가 뭐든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제 초월을 해가지고 이십 초월 해서 삼십 레벨 하면 승계할 수 있어. 근데 승계하려면 승계 재료가 필요하니까 나중에 이제 재료 모아서 하시면 되고, 얘는 승계를 안 해도 재료 모으는 것까지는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